장관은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장으로서 이 모든 상황에 대한 종국적인 책임이 있는 자리 아닙니까? 맞죠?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진짜 이상민 증인이 이후 유족들의 일상 복귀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셔야 한다면 그것은 지금 당장 이상민 증인이 사퇴하셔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만 적어도 유족들이 국가를 다시 믿어보려고 노력하고 국가에서 제시하는 지원 체계에 같이 참여하려고 하고 그런 노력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십시오. 저 많은 유족들이, 103명의 유족들이 거부하고 있습니다. 증인 이상민 때문에, 어쩌면 이상민 증인 때문에 국가를 거부할 수 있는. 사퇴하시겠습니까? 사퇴하세요. 그것이 최선입니다.
네, 위원님 말씀을 잘 새기겠고요. 제가 유가족들을 외면하거나 회피한 적은 없고요. 아까 잠시 전에는 대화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옆에 시장님도 계시지만은 몇 번 유가족들과 대화에 그 요청을 한 적이 있습니다.
대화를 원하지 않는다니까요. 이상민 증인과 대화를 원하지 않는.
네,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심리치료를 받겠습니까? 아무도 못 받습니다. 그러면 더 새로운, 더 엄청난 2차 피해가 계속될 수 있다는 것을.
네.